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뭘까? 득테마쇼의 쇼호스트 박찬웅입니다. 아, 전방송에 그 이혜린 쇼호스트가 아, 맛있게 이 된장과 고추장으로 요리하는 바람에 조금 방송이 늦어졌어요. 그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 득테마쇼에서는 언제나 여러분들에게 또 좋은 상품과 또 좋은 가격으로 항상 알려드리잖아요. 지금 이 시간에는요, 아로니아 분말에 대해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릴게요. 광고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득테마쇼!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쇼타임! 참신하다. 새롭다. 뻔히하다. 소통하는 Broadcasting. Where is this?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잠시 후 시작할게요.
실시간 쇼핑 방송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아이고, 아무도 안 오셨네요. 세상에. 한 분도 안 오셨네요. 아이고, 손님 한 분 오셨다. 감독님, 그죠? 감독님이시죠? 네, 우리 감독님 손님 한 분 들어오셨습니다. 아, 또 기다려야지. 누가 들어오실지. 들어오셔야 될 텐데 아무도 안 들어오시고 있습니다. 애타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한 분이라도 더 들어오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대로 시간이 다 흘러가는지 모르겠어요. 눈이 빠지도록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네, 지금 안 오고 계십니다. 그래도 제가 집에 가면 항상 다시 보기로 모니터를 하니까 말을 해야겠죠. 네, 오늘은 말이죠. 아로니아 분말, 을지대학교에서 나온 아로니아 분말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토크하면서 좋은 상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는 순간 손님 이 님 들어오셨습니다. 손님 일 님과 손님 이 님이 함께 득테마쇼에서 같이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러는 <laughs> 순간 손님 이 님 나가셨습니다. 네. 치고 빠지시는 우리 손님 이 님. 다음에 손님이 들어오시면 손님 삼 님이겠죠? 손님 삼 인데 이 님은 이제 없으신 거고. 야, 이게 진짜 이 공간이 그냥 휑한 것처럼 아무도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이디 있어요? 우리 그 이유진 감독님? 들어오세요, 여기 빨리. 한 명이라도 좀 들어오셔가지고 저랑 대화 나눠요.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이 아로니아 분말에 대해서 확실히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이때 빨리 들어오시란 말이에요. 와이파이 된단 말이에요, 회사에서. 데이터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 배부르니까 졸린가 봐요. <laughs> 자, 오늘 이 을지대학교 동결 건조한 아로니아 분말인데 일단은 가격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박스에, 세 박스에 거의 한 칠만 얼마인데 오늘 진짜 또 득템하쇼에서 오만 사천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이 아로니아 분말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안토시아닌이 가장 풍부한 거거든요. 베리베리 중에 킹스베리라고 불립니다. 예전에 그 유럽에서 그 귀족분들 같은 경우에는 만병통치약으로 사용했던 게 아로니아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아로니아가 사실 우리 체내에 들어왔을 때 그만큼 영양분을 주기 때문에 모든 병이 또 이렇게 나아서 이렇게 또 그런 얘기가 나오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일단 아로니아, 이 아로니아는요, 거의 그 폴란드가 세계 생산량 칠십 퍼센트인데 지금 이 동결건조 아로니아 분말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나라에서 생산, 생산한 아로니아로 만든 거예요. 경기도 양평에서 아로니아를 재배해가지고 우리 그 을지대학교에서 이런 분말을 만들어서 지금 여러분에게 딱하니 지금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을지대학교 여러분들 다 아시죠? 네, 을지대학병원이라고 있습니다. 강남에 가도 있고요.